자, Reading 십육 level 이 독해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유닛 사 들어갑니다. 글의 목적 및 종류입니다. 목적 및 종류. 자, 종류라는 거는 어떠한 종류냐? 이게 뭐 일기문이냐 뭐 그런 걸 찾느냐인 것 같은데 그것보다도 목적 및 종류에서 자, 목적 같은 경우에는 또 앞에서 배웠던 거랑 또 되게 뭐랑 비슷하겠어요? 이 글을 쓴 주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썼는데? 요거 하려고 길게 쓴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근데 목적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뭐야. 진웅이는 예전에 한번 풀어봐서 알겠지만 처음에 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연락을 당신에게 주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쭉쭉쭉 읽어보다 중간에 하지만 이러면서 한 번씩 어떻게 돼? 꺾어줘요. 그 이후에 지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전반부라는 거 글 여기에서 위쪽 부분에서는 글에 대한 소개, 뭐 때문에 했는지, 그리고 누구한테 말하고자 하는지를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의도나 목적이 상세하게 나타나는 부분, 요까지. 그래서 전반부와 후반부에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글의 흐름을 끝까지 놓치지 말아야 돼. 그 얘기즉슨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는 어쨌든 전에 선생님이 가르쳐줬던 대로 그대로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단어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인정입니다. 뭐라고 읽으면 되겠죠?
Approval.
Approval입니다. 그 다음 붙이다. Attach. 나중에 이제 뭐 너네도 대학생 돼갖고 토익 시험 보면 알게 되겠지만 attached file이라고 해서 붙여진 파일, 그걸 다른 말로 뭐라 하는 첨부 파일이라고 합니다. 첨부 파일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 brighten up, 밝힙니다. One's day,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다. 그 다음 bumper to bumper이라는 얘기는 자동차 앞에 범퍼죠. 범퍼 뒤에 범퍼, 범퍼 앞에 범퍼. 그러니까 차들이 어때? 빽빽한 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 chain reaction인데 chain이라는 게 연결된 거지. 요게 연결돼 그 뒤에 게 연결하고 계속 연, 연결할 수 있잖아. reaction이라는 자체가 반응이에요. 그래서 와, 리액션 좋네 하잖아. 우리 티비에서 반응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쇄 반응. 이제 알아두세요. Destructive, destruct, destroy가 파괴하다라는 뜻이니까 destructive는 파괴적인. 여기 나오는 단어들은 전부 다 이제 고등부 단어랑 연계되기 때문에 쌤 누누이 얘기했지만 독해는 어쨌든 뭐가 기반이 돼야 된다? 단어입니다. 단어 많이 알면 유, 그 유용합니다. 그 다음 display case. 디스플레이 당연히 뭔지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driving force인데 force가 무슨 뜻이죠? 힘입니다. 그렇지. driving 뭔가 이끄는 거야. 그럼 이걸 이끄는 힘, 다른 말로 좀 더 유식하게 뭐라고? 원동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emotion이 감정, 그 다음 envy, 부러움이라는 명사입니다. I envy you나 네가 빌어, 부러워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fall off는 그대로 떨어지다. get in line, 줄을 서다. 그 다음에 go by, 알아두세요. 뭐다? 지나가다. 그 다음 historic은요, 역사가 history잖아요. 거기에 ic 같은 게 붙게 되면 형용사가 돼서 역사의, 역사적인 이란 뜻이 되고, 자, keep in mind this line. 이 부분 명심하세요. 마음에 새기세요. Keep in line. 요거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oppose가 반대하다는 뜻이니까 opposite, 반대의. 그 다음 properly, 적절히, 제대로. 그 다음 public figure, public이 대중이잖아요. figure는 어떤 외모의 외모나 어떤 모습, 사람. 그래서 왜 우리 뭐 모으는 거 뭐 모은다 그래 사람들이? 피규어 모은다고 하죠. 그래서 public figure는 공인입니다. 다음 resident, 이것도 전에 한번 한 것 같은데요. 주민, 사는 사람. Run into 마주치다. Security guard 경비원. Source, source는 소스 아니요. 근원, 원천. 그 다음에 to one's surprise 놀랍게도. 그럼 내가 놀랍게도라고 하면 뭐라고 하면 되는데 to my surprise.
마, my
그렇죠. 그 다음에 yield 알아두세요. 양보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나중에 언제 보게 되냐면 너네 <laughs> 자동차 이제 운전 슬슬 면허증 따게 되면 이렇게 세모칸 이래가지고요. 이런 두 개 차선에서 이렇게 끼어드는 라인에서 이렇게 차들 여기 끼어들고 싶으면 여기 세모칸에서 yield 양보라고 써져 있습니다. 양보 나와 있습니다. 이거 알겠죠? 자동차 양보하는 거. 자, example 한번 보겠습니다. 글의 목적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입니다. 자, 요거 한번 풀어볼까요? 쌤 시간 줄게요. 일 분 주겠습니다. 시작. 자, 답 몇 번입니까? 상호에 몇 번 나오대요?
삼 번.
삼 번. 진웅이는? 네, 답 삼 번 맞습니다. 자, 어디서 찾았냐면요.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어디서 찾았어요?
I might have.
I lost my wallet.
네. 근데 지갑 잃어버렸잖아.
네.
근데 이게 왜? 지갑을 잃었는데 뭐 신용카드를 잃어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잖아요. 이거 보실까요?
아,
However 세모 쳐주세요. 하지만, 하지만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우선 근데 목적어로 하기 전에 선생님 항상 항상 첫 번째 문장 읽어주라 그랬어요. 그죠? I'm writing. 난 쓰고 있습니다. This email, 이메일을요. Because 왜냐하면 I lost my wallet. 지갑 잃어버렸어요. On your flight. 당신의 비행기에서. Two days ago. 이틀 전에. 뭐라 뭐라 얘기하면서 however 하지만 I might have dropped it. 나 아마 떨어뜨린 것 같다. Somewhere. 어딘가에서. On the way to the toilet. 어디로 가는 길에 잃어버린 것 같다.
잠시.
화장실로 가는 길에 내가 잃어버린 것 같아. 그러면서 쭉쭉쭉쭉 얘기하다가 선생님 if절 나오는 거 하라 그랬죠. 요거 잘 보라 그랬죠. 맨 마지막 문장 줄 꺼주세요.
If you find my wallet, 만약 당신이 뭐 하신다면, 내 지갑 찾으신다면 please contact me. 제발 연락해 주세요. 나에게. at 공일공이 번호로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했죠. 자, 나 지갑 잃어버렸고 난 아마 화장실 가는 길에 잃어버렸어. 네가 만약 내 지갑 찾으면 나한테 연락해줘. 라고 얘기했으니까 답 몇 번? 삼 번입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봅시다. 이거 되게 쉬웠어요. 자, 일 번 갑시다. Practice 원이죠. 목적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시기심에 대한 도덕적인 교육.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읽어보시고, 보셔, 보시고. 그 다음 이 번에 상관접속사입니다. 얘들아, 상관접속사. 자, 상관접속사라는 게 어떤 거냐면 and, or, but, 또 뭐 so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앞에 다른 단어랑 어울려서 뜻이 다른 걸 만드는 거 상관접속사라 그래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 부분 한번 읽어보시고 어, 한번 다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삼 분 줄게요. 자, practice 원 갑시다. 일 번에요. 목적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라고 얘기했어요. 일 번의 답.
이.
진웅이 몇 번?
이.
이 번. 상우는? 자, 너도 이 번. 그 다음에 서술형 이 번은 혹시 찾으셨나요? 이건 좀 몰랐을 것 같아요. 자, 일 번의 답. 이게 오답률이 좀 높은 거였는데 답은 이 번 아닙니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 아닙니다. 조금 어려웠었을 거예요, 아마. 자, 봅니다. Have you ever become, 해본 적 있습니까? Jealous. Jealous가 무슨 뜻이죠? 어, 시기심을 가져본 적 있습니까? Of a friend. 친구에 관해서. 어떤 친구냐면 over his or her success. 그나 그녀의 어떤 성공에 대해, 대해서 친구에게 시기심을 가져본 적이 있습니까? 물음표로 나왔죠. 그럼 이거에 대한 대답이 있을 겁니다. What about sibling? Or even of a public figure? Sibling이 무슨 뜻일까요? 혹시 알고 계시나요? 형제 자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네 형제 자매는 어때? 뭐 형이 잘 나간다든지 누나가 잘 나간다든지 동생이 잘 나간다든지 뭐 이거 시기심 가져본 건 없니? 아니면 뭐 공공 대중에게 만약에 내가 꿈이 막 연예인이야. 근데 뭐 아이돌 뭐 나 진짜 내가 쟤만큼 되고 싶은데 쟤 너무 부럽다 이런 뜻이라든지. 자, 그러면서 물음표에 대한 대답이 뭐라고 했냐면 이 부분은 조금 읽을 부분이 많았던 지문입니다. Jealousy or envy, 뭐 질투나 혹은 부러움은 is입니다. An emotion, 이런 감정이라는 거죠. That 이하죠. Stems from, 뭐로부터 오냐면 feeling, 감정으로부터 온다는 겁니다. Inadequate, 어떻게 부적절한, 부족한, or unappreciated, 인정받지 못하는 감정으로부터 기반이 되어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서 어, 시기심은 이렇구나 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에서 왔대요. 자, 그러면서 여기가 별표. 이 부분. A good way. 뭐 좋은 방법은 뭐 하는 방법. 동사는 뭘까요? 이 문장에서 동사.
어,
잘 찾아보실까요? 자, 이 문장 a good way부터 이까지예요. 동사 뭘까요?
곱, to, is.
네, is입니다. 이게 동사예요. 저 뒤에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까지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하는 거는 구문 분석이에요. 그래야지 해석을 잘하는 거예요. 구문 분석을 해야 돼요. 요거 수식해 주는 거죠. 좋은 방법입니다. 뭐 할 좋은 방법이냐면 cope with, 다루다라는 뜻이에요. 다루는 방법. These negative feeling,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감정이 뭘까? 요 위에서 얘기했잖아. 요